안녕하세요. 이번에 2차 테스트로 듀얼블레이더 생자필멸 쿨타임이 1초로 감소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새롭게 딜 측정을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측정하기 전 예상으로는 극딜이랑 중극딜 때 생자필멸이 좀 더 많이 터질 것으로 예상이 돼요. 그래서 생자필멸 자체의 딜량은 약 20% 가까이 상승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니레랑 웨폰 그리고 레토다 이런 극딜 버프 때 생자필멸이 좀 많이 터지는 게 클 것이라고 예상이 돼서 그 정도 상승할 걸로 보여져요. 캐릭터 방모는 95%로 측정을 하였고 몬스터 방어력은 380%로 측정을 하였습니다. 10배속으로 측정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끝나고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조금만 더 힘을 내야 해. 지지 않기 위해서. 조금만 더 기다려주겠니? 내가 널 지켜줄 때까지.
네! 측정 결과 생자필멸 점유율 8.35%로 1차 테스트 7.17%에 비교를 하면 생자필멸의 체급 자체는 15에서 20% 사이로 증가를 하였습니다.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빼먹은 템블까지 감안을 하면 말토끼 기준으로 방어력 95% 기준으로 잡으면 약 14% 이상 세졌다고 보여집니다. 아쉬운 점을 이야기를 하면 <clears throat> 생자필멸의 자체 체급이 조금 아쉬워요. 저 개인적으로는 좀 더 세지고 싶은데 이 부분은 조금 아쉽고, 그리고 히든블레이드랑 생자필멸 이번에는 방무를 달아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안 달아주네요. 듀얼블레이더라는 직업 자체가 스킬에 방무가 달리고 대신 기본 체급이 기본 방무가 0%인 그런 직업입니다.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스킬에 방무를 안 달아주게 되었습니다. 이 부분은 조금 많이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. 좀 듀얼블레이더라는 직업 자체가 이렇게 계속 이어진다 보면 스킬 간의 딜 불균형이 언젠간 일어나게 됩니다. 아니 이미 일어나고 있을지도 모르죠.
그래서 더 늦기 전에 통일을 하던가 혹은 조정을 통일을 해주던가 혹은 스킬 방물을 빼고 뭐 조정을 한다던가 뭐 기타 여러가지 방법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어쨌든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기준 본서까지 들어오려면 6일 남았습니다. 길지 않은 시간이긴 한데 남은 기간 테스트 잘 돼서 좋은 모습으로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